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좀비 고등학교 죽은 DJ 팟입니다. 제가 아포칼립스를 하다가 지금 망한다고 생각했는데 소다젤리가 꽤 잘하고 있어요.
망할 짓을 했어요.
예, 제가 아주 망할 짓을 해서 이 소다젤리가 쌉캐리 중인데
누나 얘 사탕 하나 주면 안 되나? 차라리 이게 낫지.
지금 이놈이 생각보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스전만 가면 다 살아나기 때문에 힐러가 살아나요. 지금 덱을 보시면
노리미트 다음엔 뭐?
있다고.
한마디로 그지 같아요.
안 돼, 쟤는.
지금 무빙을 잘하면 충분히 가능하죠. 무리만 안 하면 충분히 가능해요. 솔플. 여기는 나무 판자 모으는 그지 같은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지 같은 모드 맞네요.
오빠, 내가 적은 거 똑같아. 010 201 7.
다시 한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좀비 고등학교 바로 시작.
5, 0이랑 0. 아,
그러니까 그걸 적어야지. 왜 X를 눌러?
바로 시작.
자, 바로 시작.
그럼 인증번호 다시 받기를 했지.
역시 지하가.
인증번호
아니 근데 치어리더에 치어 죽는 거는 아이 드립 싫어요.
적어서 계속하기를 눌러.
야, 치어리더 바람에 그거 되는 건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있어. 그 인증번호 누르고 계속하기 누르면 나한테
칼캐?
야, 칼캡해 칼캡!
와.
실화냐고. 나 여기 돌진이다. 상자 알아서 먹으심. 1번은 개인주의야.
야, 너 트레이닝 센터에서 한 번만 더 돌진하면 죽는다.
죽여봐라.
나 안 한다.
안 한다고?
언제 찍어?
카트요? 아, 오늘 시험 봤지 너. 아, 제가 클럽을 만들었습니다.
저 그 시험 봐서 부팀장으로 올랐어요.
금고 하나 있습니다. 야! 야, 순간이동 좀 해줄래?
안 돼. 그냥 살려.
그냥 순간이동 좀 해줘.
안 돼. 빨리 살려고 하지 마.
해줘. 해줘, 제발.
네, 죽었어요.
네 안전빵이야.
죽었는데요?
야!
아니, 형이 쓸데없이 돌진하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 아니야. 아, 좀비 더 많이 온다.
<laughs> 계속 온다. <laughs> 가라, 좀비꾼 아들아! 저 나쁜 김유겸 소다젤리 죽여.
먹어.
죽여버려.
죽는다.
죽여버려!
진짜 죽어?
나 위에 금고 있어.
심해.
오빠의 DJ 팟에는 신경 안 쓰죠?
인성 문제 있어? 3번은 개인주의야.
응, DJ판 인성 문제 있어?
어.
문제 있다고 칠게.
사람들이 쓰레기라 하더라.
어이, 쟤 문워크 했는데?
사람들이 나보고 쓰레기라 하더라. 오.
어, 잘한대?
오, 남친이라고 잘한다고 해주는 거야?
아니, 나보다는 잘해. 솔직히 인정?
우결이라고.
우결 아직 안 했어.
다른,
오염.
그래?
주둥이 조그맣게 옹알이지 말고.
우결. 나 살아났다! 와, 태초 마을이야!
살아났다. 살아났다. 죽는다, 이제.
어? 왜 죽노?
죽었다.
아, 근데 반피네, 메탈 피스트. 안 살리누. 인성 문제 있어?
네?
인성 문제 있어?
네, 있어서 도망가요.
어? 왔어?
2번은 개인주의야.
이번에 개인적
와, 지 살라고 나 살리는 거 봐. 와, 인성. 와, 또 죽었는데, 또 죽었는데.
안 왔어.
내가 살려준 게 다행이지.
어디? 사이키 클럽은 무리고 불선덕 바로. 야, 그러면은 이번에 진짜 그 칼각 지켜야 돼.
응?
내가 첫 번째로 가고,
야, 인종번호 와야 돼.
두 번째 메인 딜러인 제 슈터.
인증번호. 오빠 옆에 놔둘게. 나 이거 한 번만 해볼래. 아, 체험하면 못해. 잠시만.
타파!
잠시만요. 기다려봐요. 나 이거만.
빨리 와!
나
아니, 그거를 왜 힐러! 아, 힐러구나. 야, 너 맨 뒤에 있어야 돼. 야, 너 맨 뒤에 있어야 돼, 오키?
응?
누나, 그런데 그거 우리한테 쏴야지 그거 힐 되는 거 알지?
너 알지? 어, 다빈이가 한 거 알아. 그래가지고.
다 먹어.
언니 살리는 거야?
우와, 빠세이!
아, 기초 때 여기 와서 좋다.
어우, 빨라. 나도 살리는 거 하고 싶다. 응, 근데
니들이 뒤에서 지원 쏴줘야 돼.
해주고 있는, 아, 인증번호 받고 있는데.
내가 좀비 주사위 같은 어려운 애들은 잡을게, 내가.
인증번호 언니는 어떻게 받았어? 응, 나도 그냥
그래.
어, 흑연이다.
흑염룡이다!
살려줘.
야! 저 새 잡아!
알았어.
우와, 씨! 우와!
무서워.
오케이, 더블 킬.
아, 슈터라 좋다.
야, 닭들은 네가 잡아야 돼.
내가 다 처리했어. 나 닭들도 두 방이야.
먹고.
나 여기 막는다. 우와, 씨!
<laughs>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안녕?
아니, 이 게임을 한지, 나 여기 이렇게 이 자원덱 칸에서 딱 이렇게 쉴드, 딱 이렇게 완벽 그레이트 쉴드.
흑연은 내가 없앨게.
흑연? 흑연? 이름 흑연이야? 연필 안에 들어가는 그 연필심. 흑연. 우와!
10개짜리 먹었다. 금고 부수자.
이거 있어? 아, 있네.
야, 나 시야감소, 시야감소!
안 돼.
오.
야, 엄브렐러가 여기 진짜 사기긴 하다.
어?
사기긴 하다.
사기다.
쏴! 쏴라고! 쏴라고, 나쁜 거사.
우리 형한테 쏴라고, 형.
잠시만 기다려봐요.
쏴라고, 나쁜 놈아.
형한테 쏴라.
네.
아, 근데 왜 물을 맞으니까 회복이 되죠?
아, 뜨거워.
그거 회복약이야.
아, 진짜 뜨거워. 아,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
무시해! 근데 내가 죽을 것 같은.
아니, 혓바닥 뜨거워.
저기요?
죽었네요.
한번 혓바닥 하나 했다고 보여줘.
씨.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허락 안 하겠어.
무시 못하네요.
다 잡고 가자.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나한테 좀 쏴줘.
네, 기다려보세요. 이 제가 뭐야?
아니,
살아나기 전에 들어가기!
야야, 이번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인증번호 안 왔어.
몽키 이진아까진
몽키 이진아까지는 이거 먹히거든?
아니, 정말. 아니.
얼얼하다, 얼얼해.
와, 진짜 멍청해 보인다.
뭐해?
멍청해 보인다.
오빠 또 안 왔어.
아, 이제
봐봐. 인증번호 바뀌면
진짜 멍청하긴 하네, 내가.
잠시만요.
반으로
나 많이 멍청해.
여보!
뭐라고?
안 돼!
좀비고 나 못한다고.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왜 이렇게 빨라?
여보!
제 인간이 점점 퇴화하는데?
계속 진화하는 게 무섭네.
야, 여기 이게 제일 쉬워, 근데.
아예 트레이닝이 답인데?
트레이닝 답이야. 컴퓨터실은 돌연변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괜찮고, 돌연변이는 아니야, 피처로 바꾸지 마.
나 바꾼다, 피처로.
지금이 제일 좋아.
잠시만.
언니, 계속 그것만 할 거야?
어우, 스킬 게이지 충전 속도가 100% 상승한다. 엄브렐러!
이거 하자. 엄마는 핸드폰 생겼다.
혼자 살아있을 때 모든 상태 이상의 면역이 생긴다. 이것도 꽤 괜찮고.
나 깔았어.
오브젝트 타격 대 오브젝트 타격이 뭐야?
나 이번에 죽으면
근데 이거 여기 끝까지 다 해서 1번 할
오브젝트? 이런 약간 건축물 같은 거. 아도니스가 설치해놓은.
추억의 장소다.
야, 내가 먼저 갈게, 야. 내가.
근데 나 솔플 그거 가능성이 더 높아진 게 나 그거 자일 얻었어.
아니, 스킬 충전 시간, 스킬 충전 속도가 100% 상승한다 돼 있는데 진짜 빨라진 거냐 이거?
누나 단독 행동하지 마.
우와, 씨, 죽을 뻔했다 씨. 이거 세 칸이면은 내가 제일 먼저 가야 돼. 야, 누가 치어리더 좀 어떻게 해봐. 여기는 이렇게 해도 돼. 이거 바로 캔슬 되거든. 게이지 스킬, 아, 게이지 스킬. 아, 그럼 나 이거 완전 쓸데없었던 거야. 히트맨 같은 거였으면은 진짜 좋은 거였는데.
저거 하나
아, 이거를 약간 그 축구공 차는 애 누구냐?
야, 그거 100% 증가한다 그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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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
그 엘프고 뭐냐. 그 때리면 밀쳐내는 개 전용기야. 아!
그러니까 히트맨. 예, 먹어 저거. 고기 먹어. 오케이.
먹었어? 어딨어?
팀킬.
경보기 부셔. 나 이거 막을게. 이거 보스가 크라켄이었지.
와!
재밌겠다.
못해.
이거 뭔데?
캔슬 시키기. <laughs> 치어리더 갖고 놀기.
아, 좀 그거 해줘.
야야, 미끄럼틀 타자, 야.
아, 안 돼, 얘 감당 못해, 미끄럼틀.
와, 책가방을 획득했다.
난 홍상백! 공격의 20%!
나 책가방 획득했는데? 갑자기?
넌 뭐 획득했어? 원래 큰 애 잡으면 그거 획득이야.
오브젝트를 타격할 때 어쩌고.
그거 안 좋은 거.
고무망치. 다 캔슬 시킬 수 있지. 와, 죽을 뻔했다, 씨.
엉덩이 때려.
야, 무시해다.
아니요? 애기들은
무시하면 죽을걸?
맞아, 뒤에서 따라와서.
다 잡어, 그냥. 가자.
어디서 전화벨 바꾸냐? 우와! 젠장!
얘 강화됐어?
응, 돌연변이는 원래 강화되는데.
조심해. 아, 죽을 뻔했다.
아, 나 있었어야 되는데. 그놈의 엄브렐러.
아.
<laughs> 미친!
아, 뭐야, 빠졌어.
이거 솔플 가능해?
아!
노가능.
미쳤냐고!
가능이야. 아니 왜 죽었냐고 김원경.
노가능이야.
아, 지송?
뭐야, 저.
머리 위에 하얀 거 뭡니까? 뭐냐고!
아포칼립스 말고 노리미트 하면 안 돼.
이거 편집 안 해야겠다. <laughs> 이거 레전드 너무 많이 나와.
아.